신자들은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을 모른 채 신앙을 말할 수 없고 성경을 읽지 않은 채 신앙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성경의 종교라고 말하기도 하죠. 우리 각자 개인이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된 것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고대 시대의 책은 개인이 소장할 수가 없었고 더군다나 양피지에 기록된 성경은 부피도 엄청나서 보관한 채 특정한 때만 지도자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중세 시대에도 교회만 이 성경을 소지했었고 일반 성도들은 미사에 참여해서 사제들을 통해서 성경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죠. 구텐베르크에서 인쇄술이 발명되고 또 종교개혁을 통해서 모국어로 성경이 번역된 후에야 일반 성도들이 성경을 직접 볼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마저도 문맹률이 높았기에 문자를 읽을 수 있는 계층만 이 성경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초창기 한반도에 복음이 전해졌을 때도 문맹률이 높아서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얼마든지 성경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성경 접근성이 좋아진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기 좋은 이런 환경에 살고 있지만은 여전히 성경을 읽지 않는 성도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유튜브 등 영상 시대가 되면서 성경을 읽는 것, 문자를 읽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 목회자의 설교에만 의존한 채 성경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고대와 중세시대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것이죠. 기독교인은 성경을 읽어야 바른 신앙을 가지게 되고 성경을 알아야 믿음이 올바로 성장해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의 많은 부분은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창세기도 이야기로 채워지고 있죠. 이야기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이고 또 실제적으로 보여줄 뿐만 아니라 잘 기억하도록 도와줍니다. 우리가 어릴 때 보았던 동화책을 여전히 기억할 수 있는 것도 그 동화책이 바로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이뿐만 아니라 이야기는 등장인물을 통해서 정서적으로 교감을 일으켜 우리가 영향을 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3개월에 걸쳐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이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이며 내 믿음의 여정의 이야기인 것을 우리는 경험했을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순례는 창세기 12장부터 22장까지 10장에 걸쳐서 펼쳐졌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22장을 정점으로 마무리가 되고 그 뒤에 나오는 23장과 25장에서는 곧바로 사라와 아브라함의 죽음으로 끝이 나버리죠. 24장에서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얻는 이야기를 제외하게 되면 22장 뒷내용은 사라와 아브라함이 묻힐 그 막벨라 굴을 사는 이야기와 이 사라와 아브라함이 죽게 되는 그 이야기만 아주 짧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175세에 죽었으니 이삭을 100세에 낳고 또 모리아산의 이야기, 모리아산의 일이 이삭의 나이를 많이 잡아서 20살이라고 했을 때 모리아산 이후로 아브라함이 55세를 더 살았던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55년의 삶이 생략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왜 55년이라는 이 긴 세월의 이야기를 이렇게 생략해 버린 것일까요? 22장 이후로 아브라함에 대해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공자는 40세를 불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때라는 것이죠. 근데 제 경험으로는 제일 많이 <laughs> 유혹받는 때더라고요. 50세를 지천명, 즉 하늘의 명, 하늘의 뜻을 깨닫게 되는 때라고 얘기합니다. 60을 이순, 즉 귀가 순해졌다라는 것이죠. 귀가 뚫려서 한 번만 들으면 이치를 알게 되는 때라는 것입니다. 또 70을 이 종심이라고 얘기하는데 마음속으로 하고 싶은 것을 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는 때라는 것이죠. 아마도 아브라함이 이 모리아산 이후로는 불혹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았고 지천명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고 이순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귀를 기울이는 법을 알았으며 종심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것이죠.
그러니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다가 하나님의 영원한 부르심을 받았더라가 전부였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75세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처음에는 우리와 마찬가지로 초보 신앙이었던 것이죠. 세상에서 현세에서 성공하는 복을 원했었고 복을 주신다니 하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우리도 처음 신앙을 가질 때는 대부분 기복 신앙으로 시작을 합니다. 기복, 복을 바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세상에서 복을 받는다고 하니 마다하지 않고 신앙을 가지게 된 것이죠. 이 초보적인 신앙 단계는 굳이 하나님과 예수님 아니라 부처와 알라라도 상관없는 그런 정도의 신앙이죠. 그런데 하나님과 예수님이 복을 더 주실 수 있는 분 같다라고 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연수가 쌓여가면서 조금씩 시련과 또 회의가 찾아오게 됩니다. 예수 믿으면 복받고 잘 될 줄 알았는데 웬걸요? 다를 바 없고 힘들고 상황이 더욱더 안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한다라는 거죠. 예수 믿어도 달라지는 거 없잖아. 도대체 왜 신앙생활 하는 거지? 신앙에 혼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좋던 교회 사람들에게도 실망하는 일이 생기게 되죠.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 천사인 줄 알았는데 지내보니 상처 주고 상처받는 별 다를 바 없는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뭐 인간들 다 똑같네. 신앙에 이 사춘기가 찾아온 것이죠. 교회 생활도 느슨해지고 주일 예배도 빠지고 방황과 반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부푼 희망으로 가나안 땅에 왔지만은 기근이 찾아와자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었던 거죠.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속여 목숨을 구걸하는 찌질한 모습도 보였던 것입니다. 한 번은 이 하나님을 오해한 나머지 그 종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았고 이 일로 가정에 갈등과 불화가 일어나기도 했던 것이죠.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아브라함은 삐져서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 목숨을 구걸하는 어리석은 일을 또 한 번 반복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도 한때는 우리와 별 다를 바 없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혹시 신앙의 사춘기를 겪고 계십니까? 믿음도 말씀도 기도도 다 귀찮고 의심과 회의만 가득한 것은 아닌가요? 괜찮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똑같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춘기 또 혹 오춘기를 겪고 계신다면 한때 아브라함도 그랬다라는 것을 보며 위로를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많은 우여곡절 가운데서 좌절하고 또 실망하고 또 넘어지는 때가 있었지만은 하나님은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브라함을 다시금 세워주셨고 북돋워 주셨죠. 이로 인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라는 것을 조금씩 배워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세상에서 잘되고 현세적인 복을 얻는 것이 신앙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는 것이 신앙인 것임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신앙인 것임을 조금씩 배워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성숙은 기복신앙에서 말씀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성장한다, 믿음이 성숙해진다는 것은 바로 말씀신앙으로 점점점 나아간다는 것이죠. 이 말씀신앙에 첫 발을 내딛게 되면 눈이 확 열리게 됩니다. 와, 이것이 제대로 믿는 것이지, 지금껏 이것을 모른 채 어떻게 신앙생활 했지라며 깜짝 놀라게 되죠. 성경 읽는 것이 즐겁고 성경을 깨닫는 것이 꿀보다 달게 느껴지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꽤 오랜 시간, 거의 50년가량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그 훈련을 받아왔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유혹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성숙되어 왔던 것이죠. 하나님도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렇게 성장하고 성숙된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도 한 번은 아브라함을 테스트 해보고 싶었던 것이죠. 이 테스트라기보다는 엄밀하게 말하면 재차 확인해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아니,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죠.
한 운동선수가 코치 밑에서 훈련을 잘 받아서 너무나도 좋은 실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코치는 자신한테서 훈련받은 선수가 얼마나 잘하는지를 보여주며 자랑하고 싶어지는 것이죠. 하나님도 바로 이러하셨던 것이죠. 그 테스트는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보다 높아진 우상이 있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우상이 될 만한 것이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이 우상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보다, 하나님 말씀보다 높아진 우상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유일했던 신은 하나님이셨고 하나님 말씀보다 더 의지하고 따른 것이 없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후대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던 십계명 1, 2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성숙이 이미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이 무엇일까요? 신앙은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서 지음받은 피조물인 것을 믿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우상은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이라고 여기는 것이죠. 의지 못할 피조물을 하나님처럼 의지하는 것이 우상인 것입니다. 한갓 피조물을 신으로 착각하고 사라져 없어질 것을 붙들고 희망하는 것, 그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근데 그 결말은 허무하고 절망일 뿐인 것이죠. 이 가짜신 우상은 인간에게서 자유를 빼앗고 종속시켜 지배하게 됩니다. 돈이나 권력이나 쾌락이나 인기 같은 가짜 우상, 가짜 신은 인간을 지배해서 인간성을 왜곡시켜버리죠. 사람의 영혼을 말라 비틀어지게 합니다. 온갖 갈등과 불안을 가져오게 만들게 되죠. 가짜 신은 생명이 아닌 죽음을 주죠. 왜냐하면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유일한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얼굴인 것이죠. 사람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보여주는 얼굴이 됩니다. 하나님을 보여주는 형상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얼굴이 되기를 포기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 되기를 포기했죠. 오히려 인간보다 못한 피조물의 형상을 만들어 섬기고 그 섬김 가운데 자신의 삶을 의지하게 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얼굴을 사라져버리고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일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얼굴을 가지도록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도록 하셨던 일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형상이 되라, 하나님의 얼굴이 되도록 회복시켜 가셨던 것입니다. 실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닮았고 하나님의 형상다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아낌없이 바쳤던 것은 하나님이 그의 사랑하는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주셨던 그 모습을 닮아 있었던 것이죠. 창세기 22장 모리아산의 아브라함은 바로 하나님을 닮아 있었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얼굴이자 하나님의 형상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은 하나님을 닮는 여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가지게 되는 여정이었던 것이죠. 이것이 아브라함이 받았던 진짜 복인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일까요? 우리 인생의 목표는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갖는 것이야만 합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죠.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처럼 온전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간다면 우리 얼굴이 점점 하나님의 얼굴로 변해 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175세의 나이로 죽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자손을 주겠다는 그 약속과 동서남북의 땅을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결국은 보지 못했습니다. 약속의 아들은 이삭 딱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라와 자신이 묻힐 막벨라 굴에 조그만 땅밖에 얻지 못했죠. 아브라함의 믿음은 헛된 것이고 아브라함의 인생은 실패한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멀리서 보고 확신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믿었다라는 것이죠. 지금 당장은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지 못했지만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이 언젠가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신뢰했던 것이죠. 육신의 눈으로는 보지 못했지만은 믿음의 눈으로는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하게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껏 아브라함이 살아온 믿음의 여정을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아브라함이 대단하거나 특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저 연약한 한 인간일 뿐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많은 시련을 겪었고 하나님께 실망하기도 하고 또 회의를 갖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었던 것일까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된 것은 아브라함 자기 자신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훈련시켜 가셨던 하나님 때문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끝없는 인내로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세워오셨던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곧 하나님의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나님을 닮는 하나님의 얼굴이 되도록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였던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 이야기의 주인공은 결국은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셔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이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우리는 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수많은 시련과 어려움을 겪으며 이처럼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 이곳에서도 인생의 고비고비를 견디며 힘겹게 살아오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내 인생에 왜 이런 괴로움이 있을까? 내 인생은 왜 이처럼 굴곡져 있는 것일까? 라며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 인생의 그 모든 것이 결국은 하나님을 닮는 은총의 훈련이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 인생의 모든 우여곡절과 또 오르내림의 그 과정들로 인하여 더욱 하나님을 닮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사도 바울의 말처럼 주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가진 우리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쓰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이야기인 것처럼 우리 인생의 이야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야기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인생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도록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축복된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예본의 모든 성도의 인생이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얼굴을 가지게 되는 축복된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